어쨌든 봐봐요.
네,
자, 쌤 보시면
네,
어 이제 문자화식의 그, 그 뭐지? 부호를 이제 부호를 생략하는 거를 할 거야. 곱하기랑 나누기를 생략을 할 건데, 예를 들어서 이 곱하기 x 그러면 우리는 곱하기를 생략해서 이엑스 이렇게 쓸 거야.
네, 네, 네.
가끔 애들이 x 곱하기 이 있다고 엑스 이 이렇게 쓰는데 이렇게 쓰면 안 돼.
아,
엑스 이. 제발 엑스 이 쓰지 마.
왜요?
숫자가 먼저야.
아,
자, 그리고 a 곱하기 b, 어, 자, c 곱하기 a 곱하기 b 이렇게 돼 있어. 그럼 곱하기 생략하니까 어떻게 써요?
씨에이비 아니에요?
A, B, C 이렇게 써요. A, B, C.
순서대로 써야 돼요?
네, 알파벳 순서대로 써야 돼요.
음,
알겠어요?
네.
알파벳 순서대로 쓰고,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그거 그거 이제 일 곱하기 일 곱하기 a 이렇게 돼 있으면 어떻게 써요?
일에이?
일을 생략해서 그냥 a 이렇게 쓰고요. 일 생략해요.
아,
마이너스 일 곱하기 b 어떻게 써요?
음, 마이너스 일비?
마이너스 b 일 생략한다고.
아,
그치? 그 다음에 영 점 일 곱하기 a 이거 어떻게 써요?
영 점 에이?
영 점 일 에이 이거 일은 써요.
아,
소수점은 표현해야 돼. 자리 표현이기 때문에 이건 써야 돼요.
아,
알겠어요?
네.
그죠? 자, 이렇게 곱하기를 생략하고 나누기도 생략해요. 나누기도 어떻게 쓰냐면 x 나누기 이 그러면 어떻게 써요?
X를, 아니, 난, A, 또,
이분의 x 이렇게 써요.
아, 얘는 분수로 쓰네요?
그죠? 곱하기로 해서. 그죠? 예를 들어서 x 나누기 삼분의 이 하면 x 곱하기 이분의 삼으로 써서 이분의 삼 엑스 이렇게 쓰는 거죠.
아, 네?
곱하기 생략한 거예요.
아,
자, 봐봐요. x 더하기 y 나누기 이 어떻게 써요?
음,
얘가 분모로 가는 거죠. 곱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네, 네.
그래서 이분의 x 더하기 y 이렇게 돼요.
아,
그리고 자, 괄호가 없는 식은 자, 어떻게 돼요? 괄호가 없는 식은 더하기 있으면 그냥 x 더하기까지는 그냥 써주는 거야. 더하기나 빼기까지는. 항별로 끊어져요. x 더하기 y 나누기 따로따로예요. 따로따로. 근데 위에 거는 x 더하기 y가 괄호가 묶였기 때문에 나누기 이가 x 더하기 y한테 걸려있는 거고, 이 밑에 거는 괄호가 없기 때문에 나누기 이가 y한테만 걸려있는 거야.
아, 음,
그래서 x 더하기 이분의 y 이렇게 돼요.
음,
알겠어요?
네.
이해되죠?
어, 아니요?
어디가 이해돼요? 어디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 x 빼기 y 나누기 삼 그러면 얘는 삼분의 x 빼기 y 이렇게 쓰는 거지만 x 빼기 y 나누기 삼 그러면 x 빼기까지는 그대로 쓰고 얘만 삼분의 y 이렇게 들어간다고.
그, 아,
괄호가 없, 없으면 나누기 삼은 y한테만 걸린다.
아,
이런 거예요. 그리고 하나 더 a 곱하기 a 곱하기 b 곱하기 c 그러면 얘는 a가 두 개니까 a 제곱 b c 이렇게 쓰는 거예요.
네. 아,
어, 한 페이지 해요.
네.
유나마 질문할 거 없니?
네, 없고, 네, 없, 네, 뭐, 없다니까요.
그거 다 했어? 그거 했어?
다 했어요.
다 했어? 조규성 다 했어? 진도책 좀 펴줘 뒤에. 규성아 식 썼니?
식 알아내고 지금 하고 있어요.
알아냈다고 맨 밑에 거?
네.
맨 밑에 거 식 알았어?
네.
그럼 집에서 해와 그거는.
네.
다음 거 펴봐 진도책.
쌤,
어?
여기도 연습 문제 있거든요? 이것도 해올게요. 그거 안 배운 거 빼고.
스텝 원만. 스텝 원만 해. 스텝 투 하지 말고.
아, 오케이, 오케이.
음.
네.
넘어가 봐. 그 근, 삼 차 방정식 근과 계수의 관계죠.
아, 여기. 네.
<clears throat> 음. 쌤 봐봐.
네.
쌤 봐봐. 이거 지금 A x 세제곱 더하기 bx 제곱 더하기 cx 더하기 d 이렇게죠.
음,
자, 이게 삼 차 방정식이고 삼 차, 삼 차 방정식의 세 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둘 거야.
네.
그래서 a로 묶고 x 마이너스 알파, 그지?
아, 네.
x 마이너스 베타, x 마이너스 감마. 이게 세 근인 거야. 알겠어요?
네.
자, 그 다음에 그럼 이제 전개해서 맞춰볼 거야. 그죠? 자, 이걸 전개해보면
네.
어 그냥 전개할게. 어, 니네 할 줄 알죠?
네.
곱셈 공식이니까.
네.
이렇게 돼. 이렇게.
네.
조규성 해 못해?
할 수 있어요.
뻥치시네.
<laughs>
기억나 근데?
저요?
둘 다.
기억나죠?
음. 그럼 A로 나눠주면은 이거 A 사라지고 이것도 A로 나눌 거야.
네.
A로 나누면 x 세제곱 더하기 A분의 B x제곱 더하기 A분의 씨엑스 더하기 A분의 D 영이죠.
네.
맞아요?
네.
네.
자, 그래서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가, 그죠?
음.
얘랑 같은 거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A분의 B야. 그리고 알파 베타 더하기 베타 감마 더하기 감마 알파는 A분의 C야.
그죠? 그 다음에 요거랑 요거랑 같은 거잖아. 그죠? 그래서 알파 베타 감마는 마이너스 a분의 d야. 됐어요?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그죠?
<laughs> 아, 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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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일단.
네네네.
자, 그래서 정리를 해주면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는 마이너스 a분의 b, 알파 베타 더하기 베타 감마 더하기 감마 알파는 a분의 c, 알파 베타 감마는 a분의 d.
네네. 네. 응, 응.
아, 아까 쌤이 설명한 거는 그냥 니네 니네 그냥 이,
아, 아,
아,
이해를 도우려고 쌤이 설명한 거고, 니네는 요것만 알아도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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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워요?
그래서 당연히 외워야죠.
그냥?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는 얼마예요? 규성아?
마이너스 A분의 B요.
규성아?
네.
마이너스 a분의 b 이렇게.
네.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지? 규성아 이거 맞춰봐.
응.
알파 베타 더하기 베타 감마 더하기 감마 알파, 이건 얼마야?
그 A분의 C요.
이거 얼마냐고?
네?
얼마냐고?
아, 이분의 삼이요.
a분의 c, 이게 c야 규성아.
아, 해- 아, <laughs> 이분의 일, 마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죠? 아, 이거 이거 못 올리겠는데? <laughs> 규성이 토든거려서. 자, 알파 베타 감마는 그래서 유담 얼마예요?
이분의 일이요.
네, a분의 d, 마이너스 a분의 d야. 마이너스 붙여야 돼.
아, 마이너스. 아, 네.
알겠어요?
네.
자, 요렇게 이해되죠?
네.
그 요런 식으로 해서 푸는 거야. 한 페이지만 풀어봐요.
여기 한 페이지요?
어, 거기 한 페, 거기 한 페이지 다는 아니고요.
네.
쌤 봐봐요. 쌤 보여줘요.
여기하고, 여기?
화면 좀 보여줘봐요. 일단 한 문제 백구십구 번만 해봐요.
아, 네.
어, 백구십구 번만. 규성아 백구십구 번만.
네.
음. 김동훈 왜 박수치고 있어? 안상혁이 아까 손 먼저 들었나?
동훈이 먼저 들었을걸요?
몇 개 남았는데 동훈아?
한 문제요.